안녕하세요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 보카바이블 입문편 접두어 접미사를 통해 보카바이블 사 점 영 B권을 빠르게 공부해봅니다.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, lead 이끌다입니다. 이끌다. 관련 어근으로 오늘은 due를 살펴볼 건데요. Due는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마감 기한이 된, 그리고 두 번째는 정당한, 그리고 세 번째는 도달 예정인. 이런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. 공통점으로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? 저는요, 이 마감일인 것 같아요. 우리 흔히들 마감일을 디데이라고 하잖아요. 그날이 왔다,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이 마감일이 다가올 때 우리는 막 열심히 일을 하잖아요. 하루하루 열심히 막 일을 해나가면서 그 디데이를 맞춰서 일을 해나가죠. 이때 시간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 Time goes by. 시간이 흐른다. 그죠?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, 이때 우리는 시간을 이끌기도 하고 또 이끌어지기도 하죠. 그래서 이 마감 기한을 향해서 우리 스스로를 이끌고 또 이끌어지기도 하는 이 lead라는 의미가 참으로 due와 관계가 있는 듯합니다. 그래서 아래 하단에서 우리 due 한번 찾아볼까요? Overdue, due, 늦은. Unduly due, 지나치게. Subdue, due, 정복하다, 완화하다입니다. 오늘은요, 간단하게 이 세 가지 단어를 준비해봤어요. overdue에서 우리 접두어 over, over 하면 뭐뭐를 넘어서, over my head, 내 머리 위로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. 그래서 뭔가를 어, 위쪽으로 뭔가를 넘겨서 이라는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넘기는 혹은 넘어서 이런 의미죠.
어, 그런데 이 due라는 친구가 다름 아닌 우리 D-Day, 그죠? 여기서는 일 번, 이 번, 삼 번 의미 중에서 일 번 의미, 마감 기한이 됐는데 그게 넘어섰다 이런 의미가 훨씬 어울린 듯 합니다. 그래서 동의어로는 우리 last, the last가 아니라 마지막이 아니라 조금 늦, 늦은의 의미입니다. 그래서 늦은의 의미가 있겠고요. 또 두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. unduly. 이 접두어 un은요, 우리가 어, away의 의미입니다. 그래서 멀리란 뜻인데요. 그 다음에 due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는 음, 정당하지 않은의 의미, 이 번 의미인 듯합니다. 그래서 정당한 것과는 좀 멀리 있다, 거리를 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또 ly가 붙으면 이 접미사 ly는 이 부사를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아, 부사 만드는 친구구나, 뭐뭐 하게의 의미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좋겠네요. 그래서 멀리, 거리가 좀 있다. 그런데 정당한 것과 그러하게 이런 의미니까요. 지나치다라는 의미가 있겠네요. 그래서 여기서는 동의어 어떤 게 있을까요? 지나치다. 음, 저는 unruly가 생각나네요. 그래서 뭔가 이 법과는 조금 멀게 지나치게 법을 지나쳐서 뭔가 정당하지 못한 행동을 나타낼 때 그 부사로서 unruly가 있겠네요. 그 다음 subdue입니다. 우리 접두어 sub는요. 이 subject처럼 이 중요한 과목처럼 부차적이지만 꼭 필요한 그 무언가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중요한의 의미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우리 due 하면 어떤 의미였어요? 마감 기한이 되거나 정당하거나 혹은 도달 예정인 이런 의미잖아요. 여기서는 음, 이 정당한의 의미, 뭐 정당하다 이런 의미도 있겠고 또 도달 예정이다 라는 의미도 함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정당하게 도달 예정이다, 어, 다가올 것이다 이런 의미인데요. 그게 되게 중요하다 혹은 부차적이다.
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정복하다, 완화하다, 무언가를 조금은 완화시켜서 억누르고 음, 조금은 나아지게 만든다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요, 이 soothe라는 동사가 있거든요. 뭔가를 완화시킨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subdue, 정복하다, 완화하다. 그래서 중요하지만 또 부차적인 그 무언가를 정당하게 도달시키는 혹은 도달하는, 도달 예정인 이런 의미로서 우리는 soothe라는 동사를 함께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요, 이 lead의 의미로서 due를 살펴봤습니다. overdue, 늦은, unduly, 지나치게, subdue, 정복하다, 완화하다입니다. 어떠세요? 좀 이해가 되세요? 이 due와 lead가 어떤 부분에서 공통점을 갖고 있는지 제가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드렸는데 충분한 설명이 되었길 바랍니다. 늦은 밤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